안녕하세요. 저는 심성훈입니다. 그건 오해예요. 전 직장 동료요? 은퇴한 이볼 특수경찰이라 잘못 보신 게 아닐까요? 두 번째 여사님은 당시 어렸고 어두운 곳에 있어서 얼굴을 잘 못 봤을 거고요. 저는 그냥 평범한 헌터입니다. 스물세 살이요. <laughs> 주방이요. 사실 제가 요리를 좀 하거든요. 할 줄 아는 것도 많고. 그런데 다들 제가 주방에 들어가는 걸 말려요. 음, 조용한 곳을 찾아요. 방해받지 않고 자기 위해서요. <laughs> 아주 위험하니까 그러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. 대부분의 시간엔 해야 할 일이 있어서 별다른 느낌은 없어요. 여유가 있을 땐 가끔 외롭긴 해요. 음, 예를 들면 두 번째 자는 방값 행사를 할 때요. 외로움을 쫓는 거라 생각 좀 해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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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죄송합니다. 잠시 딴 생각을 했네요. 어디까지 얘기했죠? 음, 같이 별 보러 가자고 할 거예요. 우주 앞에선 모든 사람이 먼지에 불과하죠. 함께하는 시간은 순간에 불과한데 싸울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? 네. 그건 비밀입니다. 인터뷰는 삼 분이라고 하셨죠? 조금 졸리네요.